도시민의 안정적인 정착을 지원하고 있는 인제군 농업기술센터 자원교육 담당 최재영입니다. 인제군에서는 귀농귀촌 정책사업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귀농귀촌 정착지원사업, 인제에서 살아보기, 귀농귀촌 유치지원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귀농귀촌 정착지원사업은 박람회 참가, 귀농귀촌 지원센터 운영, 모니터링 제작 등 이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인제 살아보기 사업은 한 달 살아보기, 반년 살아보기, 청년 작가 살아보기, 취창업형 지원사업과 살아보기 참여자를 위한 임대물품을 제공하고 있는 물품센터를 조성하고 있는 사업이 있습니다. 귀농귀촌 유치지원 사업은 농촌에서 살아보기, 커뮤니티 구성, 농촌생활 적응 교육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귀농귀촌 유치지원 사업은 귀농인의 집 조성, 워케이션 공간 조성, 귀농귀촌 동네 작가 운영, 농촌에서 살아보기, 워케이션 운영, 농촌문화 팸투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제군은 서울 양양 고속도로가 개통되어서 서울에서 한 시간 삼십 분 거리, 동해안에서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국발 황사나 미세먼지 등 영향을 적게 받는 청정지역입니다. 귀농귀촌 지원센터 운영으로 귀농귀촌 상담, 컨설팅, 영농설계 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초로 농자재 반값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귀농 준비 절차는 첫 번째, 바로 농지 구입하시는 것보다는 귀농 정보를 수집하신 이후에 또 한 달 살아보기, 반년 살아보기 등 현장에서 주변 탐색과 영농 체험을 습득하신 이후에 가족과 충분한 토의를 하신 이후 농업기술센터를 방문하셔서 작목을 선택한 이후에는 정착지 물색과 농지 주택 구입을 하신 이후 영농계획을 수립하시면 되겠습니다. 귀농귀촌을 하시기 전에 농업기술센터나 행정기관을 방문하셔서 지역에 대한 정보를 습득하신 이후 농지 구입이나 주택을 신축하시는 절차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변 탐색을 참여하는 프로그램은 한 달 살기나 반년 살기 프로그램을 인제군에서 다양하게 지원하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하셔서 인제군으로 많이 귀농귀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귀농귀촌 하신 이후 필요한 부분이 발생하시면 꼭 농업기술센터를 방문하셔서 안정적인 정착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서울에서 약 삼십여 년 동안 공무원으로 생활하다가 퇴직한 어, 김성철입니다. 인제군 귀농귀촌센터 그 프로그램을 보고 일단 인제군이 좋다고 생각해서 여기를 오게 됐습니다. 또 저도 이제 농촌에 생활하는 게 꿈이었기 때문에 이쪽으로 귀농귀촌 겸 한번 내려왔습니다.
아, 저는 귀농귀촌 오 년 차인 인제군에 거주하는 최인균이라고 합니다. 농업기술센터에서 이천십구 년도에 사과반 교육을 일 년 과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것을 기초로 해서 지금 현재 사과농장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만 해도 귀농 오 년 차라서 사실 굉장히 신기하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약간의 실패도 경험해 가면서 현재까지 이뤄서 지금 과일 달려서 이렇게 크는 거 보니까 상당히 신기하고 또 희망이 보이고 그렇습니다. 혹시 귀농귀촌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인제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운영하는 귀농귀촌 상담센터에서 상담을 받으시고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